다시 한번 객관적이고 과학적인 시선으로 자신을 돌아보세요. 아침에 자연스럽게 발기가 되었던 마지막 순간이 언제였는지 기억나시나요? 그 반응이 점점 약해지거나 어느 순간 완전히 사라졌다면 그저 나이 탓이겠지 하고 넘겨서는 절대 안 됩니다. 실제로 발기력 저하는 혈관, 호르몬, 혈류를 포함한 전신 생리 시스템에 이상이 생겼다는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건 그냥 지나쳐도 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이야말로 자신의 건강에 진지하게 관심을 가져야 할 때입니다. 혹시 자연스럽고 안전하며 과학적으로 입증된 해결책이 있을까 궁금하셨다면 그 해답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본격적인 내용을 듣기 전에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절대 놓치고 싶지 않은 중요한 건강 정보를 계속해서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부엌에 흔히 있는 단 두 가지 재료만으로 이미 여러 연구에서 효과가 입증된 작용 원리를 통해 당신은 혈류를 다시 활성화하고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개선하며 잃었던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이건 기적이 아닙니다. 과학과 꾸준함, 그리고 자신의 몸을 올바르게 이해하는 데서 비롯된 결과입니다. 지금부터 그 핵심 원리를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다음 내용은 당신의 건강과 삶의 결정적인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당신의 운명을 바꿀 단순하지만 강력한 비밀을 공개하려 합니다. 많은 남성들이 요즘 좀 약해졌나 하고 단순히 성기능의 문제로 생각하지만 사실 그것은 온몸의 혈관 건강을 가장 먼저 드러내는 신호입니다. 왜일까요? 발기는 아주 미세한 혈관 속으로 피가 빠르게 밀려 들어갈 때만 가능한 생리 현상이기 때문입니다. 즉, 혈류가 막히거나 느려지면 즉시 반응은 사라집니다. 그리고 그 신호는 단지 침실에서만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곧 심장과 뇌에서도 같은 문제가 진행 중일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발기부전을 겪는 남성은 향후 심장병, 뇌졸중 위험이 50% 이상 높아진다고 보고되어 있습니다. 이건 단지 자신감의 문제가 아니라 생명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축은 바로 호르몬입니다. 테스토스테론은 단순히 욕구만 조절하는 것이 아니라 근육량, 뼈 건강, 심지어 뇌 기능과 감정에도 깊이 관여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고 스트레스와 잘못된 식습관이 겹치면 활력 저하, 무기력, 우울감이 눈 깜짝할 사이에 몰려옵니다. 즉, 발기력 저하는 혈관 플러스 호르몬 플러스 심리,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무너지고 있다는 종합 경고입니다. 그런데 많은 남성들이 이때 가장 큰 실수를 합니다. 혼자 부끄러워하며 참고 나이 드니 어쩔 수 없지라고 넘깁니다. 하지만 그 순간부터 몸은 더 빠르게 무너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약에 의존하면 어떻게 될까요? 물론 일시적으로는 반응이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근본 원인은 그대로 방치되고 혈관 노화는 계속 진행됩니다. 게다가 부작용의 위험까지 따라오죠. 그러니 지금 필요한 것은 땜질이 아니라 몸의 시스템을 근본적으로 되살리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그 방법은 놀랍도록 단순합니다. 바로 부엌에서 찾을 수 있는 두 가지 자연 재료, 마늘과 참기름입니다. 많은 분들이 마늘이 건강에 좋다고는 알고 있지만 단순히 몸에 좋다는 정도로만 생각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마늘 속의 알리신 성분은 혈관 확장을 돕는 산화질소 생성을 촉진해 음경 깊숙한 곳까지 피가 강하게 밀려들도록 만들어줍니다. 쉽게 말해 혈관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아무리 약을 써도 이 문이 열리지 않으면 효과는 미미합니다. 마늘은 그 열쇠를 돌리는 기술자입니다. 게다가 알리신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혈전을 녹이는 작용까지 해 혈액을 더 맑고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결국 피가 깨끗해지고 혈관이 유연해지면 발기력은 물론 심장과 뇌까지 긍정적인 변화가 시작됩니다. 하지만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알리신은 위산에 약하기 때문에 생마늘을 그대로 삼키면 대부분 위에서 파괴돼 버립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서 두 번째 비밀 재료, 참기름이 등장합니다. 참기름 속 식물성 지방은 알리신을 감싸 위산으로부터 보호해줍니다. 덕분에 유효 성분이 장까지 도달할 수 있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참기름에는 항산화 성분 리그난, 토코페롤, 과, 아연, 필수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아연은 테스토스테론을 안정시키는데 필수적인 미네랄이고 필수 지방산은 혈관을 부드럽게 유지시켜 혈류를 도와줍니다.
요약하자면 마늘은 혈관을 뚫는 기술자, 참기름은 그 기술자를 보호하고 자재를 공급하는 조력자입니다. 이 둘의 조합은 단순한 1+1이 아닙니다. 효과를 10배, 20배 증폭시키는 강력한 시너지입니다. 실제로 일본 도쿄 연구팀은 참기름과 함께 섭취했을 때 알리신의 흡수율이 3배 이상 증가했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약보다 강력한 자연의 솔루션입니다. 약은 억지로 혈관을 확장시키지만 마늘과 참기름은 혈관 자체를 젊게 되돌립니다. 그렇다면 이 두 가지를 어떻게 먹어야 가장 효과적이고 안전할까요? 이제 다음 단계에서 구체적인 실천법과 섭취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몇 달 전 한 통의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보낸 이는 66세의 박성호 씨. 30년 넘게 고등학교에서 체육을 가르치며 누구보다 건강하단 말을 듣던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은퇴 후 아침에 반가운 신호가 점점 사라졌고 아내와의 대화, 웃음, 눈빛마저 멀어졌습니다. 어느 날 밤 아내가 조용히 손을 잡았는데 그 순간 이상하게 피하고 싶더랍니다. 나 자신이 너무 작아 보였어요. 문제를 해결하려 건강식품을 사들였고 광고 속 약도 시도했지만 결국 남은 건 속쓰림과 허탈감뿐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동네 복지관에서 열린 건강 강좌에서 처음 듣는 이야기를 접했습니다. 마늘과 참기름. 웃으며 넘기려다 원리를 듣고 머리를 맞은 듯한 충격을 받았고 그날 바로 부엌을 열어 직접 실천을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 다진 마늘 반 스푼과 참기름 한 스푼을 따뜻한 물과 함께 삼켰습니다. 처음엔 입이 얼얼하고 위가 불편했지만 일주일이 지나자 몸이 가볍고 2주가 되자 잊고 지냈던 자신감이 돌아왔습니다. 약이 아니라 작은 실천이 인생을 바꿨습니다. 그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말을 믿습니다. 회복은 기능이 아니라 삶의 온기를 되찾는 길입니다. 아무리 뛰어난 원리라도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제가 실제로 확인한 가장 효과적인 레시피를 알려드리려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방법이라 해도 모든 사람에게 100% 안전한 것은 아닙니다. 몇 가지 상황에서는 오히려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다음 주의사항을 숙지해 주세요. 첫째, 항응고제나 아스피린 계열 약물을 복용 중인 분들은 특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마늘은 강력한 천연 혈액 희석 작용이 있어 약과 함께 복용하면 출혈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특히 와파린, 클로피도그렐, 아스피린 등을 복용 중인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의 후 시작하세요. 둘째, 수술이나 내시경 시술을 앞둔 경우입니다. 마늘은 출혈 가능성을 높일 수 있으므로 최소 2주 전에는 섭취를 중단해야 하며 이것은 치과 치료나 위 대장 내시경도 포함됩니다. 셋째, 위장이 약한 분들 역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활동성 위염, 궤양, 심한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경우 생마늘은 자극이 되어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이럴 땐 반드시 익힌 마늘로 소량부터 시작하시고 공복은 피하십시오. 빵이나 우유 등으로 위를 보호한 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욕심은 금물입니다. 빠른 효과를 기대하며 하루에 마늘을 두세 스푼씩 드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오히려 간과 위에 과부하를 줄 수 있습니다. 마늘은 하루 최대 반 스푼, 참기름도 한 스푼 이하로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참기름 선택도 중요합니다. 반드시 냉압착 방식의 생참기름을 고르세요. 시중에 볶은 참기름은 고온에서 유효 성분이 대부분 파괴되기 때문에 효과가 떨어집니다. 색이 맑고 향이 과하지 않은 것이 진짜입니다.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흑마늘은 안 되나요? 흑마늘은 항산화는 뛰어나지만 발기 회복의 핵심 성분인 알리신은 거의 사라집니다. 따라서 생마늘을 사용하시되 익히더라도 찜으로 최소한의 열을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 기준만 잘 지킨다면 마늘과 참기름은 자연이 준 최고의 명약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시한다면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이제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다시 약에 의존할 것인가, 아니면 매일의 작은 실천으로 몸과 인생을 바꿀 것인가. 그 결정이 당신의 내일을 바꾸게 될 것입니다. 발기력 저하는 단순한 나이 탓이 아닙니다. 혈관, 호르몬, 그리고 몸 전체가 보내는 조용한 경고일 수 있습니다. 이 신호를 무시한다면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노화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그것은 비싼 약도 고가의 보조제도 아닙니다. 마늘과 참기름 단 두 가지의 자연 재료로 많은 이들이 혈류, 호르몬, 자신감을 회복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남겨주세요. 당신의 진심이 누군가에겐 큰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변화는 단 하루 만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매일 한쪽의 마늘, 한 스푼의 참기름, 그 작은 습관이 몇 주 뒤 놀라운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조합이 심장대, 당뇨 관리에 얼마나 놀라운 힘을 발휘하는지 더 깊이 알려드리겠습니다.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원하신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건강을 지킨다는 건 결국 사랑을 지키는 일이기도 하니까요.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가장 큰 변화는 가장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이 이 자리에 있어 주셨다는 것만으로도 저에겐 참 소중하고 감사한 일이에요. 언제나 건강하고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에 또 이처럼 조용하고 따뜻한 이야기 속에서 다시 만나길 바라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